네, 주안의 만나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 말씀으로요. 예수님의 발을 씻긴 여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제가 목욕을 한 후에 밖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서는 이제 발을 씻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기실 때에 온몸을 씻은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베드로를 비롯한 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죠. 그렇게, 어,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서로가 완전하게 되도록 섬기는 것이 우리들의 사랑의 임무인데, 어, 나는 왜 이가 이렇게 어려울까라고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오히려, 어, 다른 사람에게 흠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 사람은 다시 전신 목욕을 해야 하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어, 취급을 하던 나의 생각과 그리고 저의 이제 모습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참 많이 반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그런 생각들 속에서 또한 오늘 본문을 함께 보게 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어, 바리새인이 그 예수님을 초대하는 것은 좀 이례적이죠. 음, 죄인이라고 취급을 받았던 세리 마태가 예수님을 초대한 것은 조금 이해가 되는데, 어, 어떤 의도에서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대하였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만, 어, 마태와는 다른 태도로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를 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을 존경으로 대하지 않았어요. 음, 발 씻을 물도 환영과 존경의 입, 입맞춤도 없었고요. 어, 손님에게 그 머리에 붙는 그 값이 싼 감람유를 붓는 그 예의도 갖추지 않았습니다. 어, 시몬은 예수님을 어, 그렇게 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울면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어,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고, 어, 그 발에 입 맞추고 향유를 붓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본 시몬이 마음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라고 이렇게, 어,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여인이 지은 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만 사람들이 다 아는 그런 죄를 지은, 죄를 지은 여인입니다. 자, 그리고 시몬에게 있어서 이 여인은 부정한 자이기 때문에 멀리하는, 어, 그런 사람, 그런 존재인 것이죠.
어, 시몬의 전제는 어, 자신은 깨끗하다입니다. 나는 바리새인이다. 음, 저희 여인과는 다르다. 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고 율법을 잘 지키고 있는 그런 자다 라고 이렇게, 자, 여기에 스스로 깨끗하다라고 생각하는 자가 있죠. 그리고 어, 또 한편으로는 더러웠는데 자신의 죄의 용서함을 받고 은혜를 입은 자가 있습니다. 이 둘의 태도가 달라요. 가장 큰 차이는 예수님에 대한 태도가 다릅니다. 시몬은 예수님에 대한 예의가 없었습니다. 존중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에게 자신의 자존심, 자신의 큰 재산을 바쳤어요. 이 여인이 예수님의 발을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씻겼습니다. 이 여자의 자존심이죠. 그녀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라도 높임을 받으실 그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에 비해서 시몬은 예수가 선지자인지 그렇지 않은지, 뭐 자신의 죄의 용서함을 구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인지 어떤지도 명확, 어, 구분할 수 없는 그런 명확하지 않은 그런 상태였던 것입니다. 어, 은혜 입은 자들의 특징이 있다면 다들 예수님보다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생각도 아래에 있고 행동도 예수님 아래에 있습니다. 은혜 받은 자들은 예수님의 발을 씻긴, 씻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리고 은혜 받은 자들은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따라서 다른 사람들의 발도 씻겨요. 은혜가 없는 사람들, 그리고 자긍하는 사람들은 더럽다고 생각되는 것과 멀리하면서 자기 자신이 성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지켜요. 그런데 이러한 태도의 결과는 그 삶에 아무런 영향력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항상 기억하는 그런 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내가 약했을 때, 내가 죄악 가운데 있을 때 나를 찾으시고 나를 살리신 그 주님을, 그 주님의 은혜의 내용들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 안에서 눈물을 흘렸던 순간들을 생각하고 그 감사를 생각하고 또 오늘도 그러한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 앞에서 낮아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주변으로 흘러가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나를 위한 존재, 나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존재가 아닌 주님을 위해서 그리고 타인을 위해 자신을 부인하는 그러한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스스로 자긍하지 않고 사람들이 기피하는 그 어떤 곳도 주님의 필요와 영광이 드러나는 곳이라면 기꺼이 달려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